아이고 언제나내할것좀 네, 합시다. 응? 또뭐먹는줄 알고. 이거 뭐야 제이야? 응? 아, 이건 뭐죠? 뭐야? 뭐야? 물? 뭐지? 이거 뭐예요? 응? 그 뭐예요? 아니, 음료수 넣는 거예요. 저걸 뭐야요 저거 저걸 안 해보셨죠? 저게 저걸... 뭐야? 저 물이랑 탄산수 1대1로 섞어가지고 하면은 정말 저 탄산수에, 저톡 쏘는 그 탄산이 모공 속이 청소되는 그 기분이 오, 정말 청소. 한번 해보시면은 저거 끊으실 수가 없을 거예요. 아, 네. 그 정도예요. 야, 이거 진짜 저도 궁금해요. 지금 현재는 어. 배드시그 놀이 좀 압도적인데 음. 특이한 건 이제 신승환군이 어, 구슬 먹는 들었어? 걸 먹는 거를 네. 다른 데다 썼는데 일단 구슬 <laughs> 눌렀다는 게좀 의외고. <laughs> 자, 우리나라에도 엄청 유명한 탄산 온천이 엄청 많습니다. 많아요. 사람들이 왜 거기를 다 찾아가겠어요? 실제로 전 들어가 봤어요. 들어가 봤죠. 제주도 탄산 온천에. 들어갔더니 다른 분들이 신기하게 저를 다 쳐다보셨거든요. <웃음> <웃음> 어머, 혁영이네. <성경이네>. 아니 <laughs> 대중의 반응 말고 본인이 어떤 그 달라지는 걸잖아요내 <laughs> 피부에 달라진 <당사실> 수정이 있냐고요. <웃음> <웃음> 어? 들어갔는데 어, 어. 정말 따끔따끔해요. 어, 따끔, 맞아, 뭐가 맞아. 계속 터져. 아, 그러니까 <laughs> 경험하신, 분이 경험하신 분이 계시잖아요. 경험하신 분이 계시잖아 이게 따끔따끔하면서 노폐물이 싹 씻겨 나가는 느낌이 오, 있어요. 뭔가 시원하게. 이게 탄산 온천은 뭔가 전문적인 느낌이고 먹으라고만든게 탄산수예요. 그걸 아하. 얼굴에다 저렇게 하면 탄산수가 얼마나 입장이 난처하겠어. 아무런 소리야. 그리고 너무 따갑단 말이야. 탄산수 우리 콜라 같은 거 먹어 보면 이게 목구멍으로 내려가면서아 들어갔다 그럼 피부 세포들이 아삭아삭+ 아이아삭아삭아그 아삭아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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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삭아삭 아삭아삭+ 그삭아삭 아삭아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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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삭아삭 아삭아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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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라는 아삭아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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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음. 노폐물이 네, 네. 살것 음. 같은 그런 느낌이 드잖아요. 음. 그런데 여러 가지 의학적 논문을 메타 분석을 해서 봤는데 의학적으로 더 낫다라고 하는 것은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 음. 일시적으로 우리가 노폐물이 제거돼서 좋은 느낌이 들수 있지만 아까 이성미 씨가 설명을 정확하게 해준 게 있어요. 어, 오, 그래? 과도하게 사용하게 되면 피부를 자극해서 오히려 붉게 변할 수 있고 나이가 들어서 피부의 이맨 바깥에 지금 얇아질 때는. 오히려 이 홍조증이나 이 혈관 확장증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아... 가장 좋은 거는 미온수. 음. 미온수 탄산수? 그냥 미온수. 음... 아, 그냥 미온수. <laughs> 그게 보세요. <무슨, 웃음> 이게, 이게, 이게 역시 먹는 건 피부에 양보하면 안 돼요. 위장에 양보해야지. 그럼 여기 먹어야 되는 거야.